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
안녕하세요. 롱다롱다롱다롱다롱다롱다롱 작비.
안녕하세요, 봉짱 채널의 봉짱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김남욱입니다.
이럴 줄 알았어.
<laughs> 네! 오늘은 저희가 불닭볶음면 열 개를 먹을 거예요. 불닭볶음면을 사왔는데 어 이게 다섯 개 사면 하나 더 끼워주더라고요. 여섯 개. 근데 어 뭔가 열두 개는 입에 달라붙지 않아. 어 그지?
그렇죠.
그리고 딱 떨어지는 숫자도 아니고. 그래서 열 개를 먹고 두 개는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!
불닭볶음면 열 개를 먹을 건데요. 어떻게 먹을 거냐? 한 사람씩 먹고 도저히 못 먹겠다, 매워서 먹을 수 없다, 나는 입, 입을 씻고 와야겠다 하면 토스를 합니다. 우정게임 어, 어, 릴레이로 열 개를 먹어볼 거예요.
오, 릴레이.
네!
네!
자신 있으신가요?
할 수 있다! 아사!
자신 있으신가요?
네!
불닭볶음면 좋아하시나요?
매워서 잘 못 먹지만 도전!
아, 네. 아, 네! 그럼
이렇게.
네!
네!
그럼 끓여보겠습니다! 열 개를 끓이고 있는데 무슨 한 대박이 나왔어.
와.
와.
소스도 엄청 많아요.
네, 딱 두 개 남았습니다. 하나, 둘, 열두 개 중에.
좀 많. 이렇게 동그랗게 해보죠.
벌써 뭐야?
손으로 한번 집어봐요.
어?
벌써 불었어?
뭐야? 아, 벌써부터 나 친구야. 나 불닭볶음면 진짜 못 먹어.
아, 진짜요?
어, 아니 맛있게 매운 거는 좀 많이 매워도 먹는데
아, 불닭볶음면 못 드세요?
이거 너무 매운데?
어지간히 매운 거 먹어도 아 매워 이러고 말하는데 얘는 진짜 그냥 몸이 부르르 떨리더라.
아,
비벼 비벼 유비빔씨처럼 비벼보겠습니다.
비벼 비벼 비.
와.
우와.
와.
와, 이거 큰일 났다.
아 이거 어떻게 먹어?
아니 이건 불닭볶음면이 아니라 팔도 비빔면이라도 <laughs> 이렇게 못 먹겠는데.
토토로씨
네! 그럼 저희가 이 불닭볶음면을 릴레이로 한번 먹어볼 건데요. 이기는 사람이 일바.
아, 이, 제일 먼저 먹은 거예요?
네.
꼴등 일바 하면 안 돼요?
이기는 사람이 일바.
네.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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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삼 등이다.
가위바위보.
야, 일 등! 일 등!
아, 김도 많다. <laughs> 밥 비벼 먹어야겠다 이거.
시작하시죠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스타트!
스타트!
아, 이걸 어떻게 먹냐.
<laughs> 아니야, 어차피 넘어가는 거니까.
아, 알겠습니다. 네.
도전!
할 수 있다!
아싸!
아싸!
오, 안 삼킨.
와, 어, 그냥 그냥 드시네.
어, 그냥 식지도 않고 그냥.
잘 드시네.
야, 다 먹을 수 있겠다.
아, 혼자서 다 먹을 수 있다, 이 정도면.
어, 손에 뭐 매니큐어 칠하셨어요?
<laughs> 손이 좀 빨갛죠?
<laughs> 네.
네.
에이.
에이.
이게 한 입 먹으니까 너무 매워요.
어.
어, 맵다.
그리고 너무 많으니까 겁나요.
아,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서.
어, 좀 겁나게 생기긴 했다.
그래, 한 입 먹으면 이걸 어떻게 다 먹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니, 그래도 세 명인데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세 개, 세 개에서 반만 먹으면 되잖아요.
그렇죠, 그죠.
불면 더 늘어나. 얘 데스매치야.
어, 이게 매웠나 이렇게?
어, 잘 먹는다, 잘 먹는다.
어, 토스.
아, 뭐야!
<laughs> 아, 어. 바로 강남욱 선생님께서 해결을 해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. 오, 빨라 빨라.
아, 이거 왜 이렇게 맵니?
그러니까 맵다니까 좀.
아,
아, 우리가 물을, 아, 말을 못하겠네.
오, 잘 먹어 잘 먹어. 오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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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안돼. 옆에서 보면 그렇게 안 매워 보이는데, 아, 벌써 토스가요? 아, 한 입씩 먹으면 토스네. 아, 답이 없다. 이거 빠르게 먹을 필요 없잖아. 우리 해보자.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사우나 오셨어요?
아, 네.
<laughs> 이거 매웠나?
매워.
아파. 이거 왜 이렇게 매워 갑자기?
토스!
아,
<laughs> 괜찮아요? 이거 죽을라요.
와, 이거 많다.
아, 근데 머리가 아프다.
아, 나,
어디서 곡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.
나 매운 걸 좀 잘 먹는다 싶었는데 얘는 정말 아니다 진짜. 아, 정말 삼양에게는 미안한 말이지만 그냥 매운맛 끝판왕 보려고 일부러 그냥 무작정 맵게만 만든 거야 이거는.
그러니까 고기도 없고 뭐 들은 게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이거, 그리고 이게 왜 불닭볶음면이야? 세상에 이런 닭, 닭이 어, 어?
오, 그러네. 아, 이게 불닭이지.
어. 또 영어로 보면 chicken flavor 라멘이라 적혀 있어요. 이게 어디서 chicken flavor야?
그러니까.
<laughs> 아, 너무 너무 짜증나.
괜찮아요?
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다. 아싸!
좀 드실래요?
예.
아니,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불어서.
어, 처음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?
<laughs> 어때요? 입술이 빨개지셨어요.
어, 네.
어, 보는데 내가 매워.
무인도에 아무것도 먹을 거 없는데 불닭볶음면 떨어져 있으면 그냥 굶어 뒤질 거야.
<laughs>
<laughs> 난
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불닭볶음면 열 개를 먹기를 해봤는데요.
어, 나는 나 불닭볶음면 리뷰 이런데 막 어, 외국인이 먹어본 불닭볶음면 이런데 나오면 외국인보다 못 먹는 것 같아.
<laughs> 그러니까 핵불닭은 어,
<laughs>
더 먹는다고요?
어, 나 여기 완전 땀 찼어 여기에.
어우, 다 젖었어. 오, 엄청 뜨거워. 오,
<laughs>
어, 스팀.
핸드폰이야.
땀, 땀 찼어 여기에.
<laughs> 애기 나와요.
오케이. 자기망상의 시간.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.
난 그런 거 굶어 죽을 거야 그냥.
<laughs>
<laughs>
저희 오늘 안에 녹화 끝나죠?
괜찮아요? 준 거 아니죠? 준 거 아니죠?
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.
이게 이제 또 면이 지금 약간 불어서 이제 질감도 약간 너무 퍽퍽하고
네. 저희는 도저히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왜 이렇게 매운지 모르겠어. 원래 불닭볶음면이 이렇게 매웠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최근 들어 좀 더 매워진 건가요 이게?
이 양도 양인데 너무 매우니까 어우,
그러니까 어. 하지만 포기할 줄 아는 남자들이 멋진 남자잖아요. 네.
그렇죠.
<clears throat> 네.
와.
안 되는 걸 끝까지 잡고 있는 것보다는 중간에 이제 좀 본인의 길을 찾고 좀, 네, 네.
<laughs> 네, 그렇죠.
이 길이 아닌 것 같아 생각하면 되돌아서서 다른 길로 가보는 그런, 네. 끝까지 자기 주장만 내세우다가 결국에는 빛을 못 보는 그런 경우도 있을 테니까요. 네.
와,
우리는 올바른 길에 들어섰다고 생각합니다.
와, 교훈이.
네.
만약에 이걸 그래도 꾸역꾸역 다 집어넣고 그랬으면 전부 다 응급실 실려갔을지도 몰라요.
어.
아, 그랬을 거예요. 아마 아팠을 거예요.
네, 네. 어디 한 응급실 실려간 적 한 번 있지 않으세요?
저 옛날에 엽기 떡볶이 국물 원샷 하다가 위경련 한 번 온 적이 있었어요.
<laughs> 맞아. <laughs> 응급실 갔다 국물을 왜 마셔요, 근데?
예. 아, 그때 그거 어떤 형이 말 녹여준다 해가지고.
아, 그거 마시면 말 그래가지고 말은 말 놓고 병원 갔다 왔네요.
네. 어, 원샷도 살짝 못했어요.
응급실.
네. 어, 봉창이 죽으려요.
아, 속이 너무 안 좋아요.
그러니까요. 괜찮아요?
너무 와 먹고 아 네.
나중에 어디 이제 속쓰림 약 하나씩 우리 먹읍시다.
아.
네. 그럼 여기까지 남욱이
봉짱
작비.
의 불닭볶음면 열 개 먹기였습니다. 네, 슬프게 보셨다면 작비 얼굴을 클릭해서 구독, 그리고 다른 영상은 봉짱의 얼굴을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.
이 영상도 재밌답니다.
재밌답니다. 그럼 안녕.
그럼 안녕.
안녕.
네.
네.
네.